게임 이름은 동상이몽 물풍선입니다. 상대 팀원의 마음을 예측해서 같은 색깔의 물풍선을 고르는 게임이고요. 두 물풍선 색이 일치하면 통과로 다음 팀원이 도전하게 됩니다. 만약에 일치하지 않으면 물벼락을 맞게 되고요. 세 명이 더 빨리 통과하는 팀이 승리합니다.
자, 첫 번째 앉으세요.
첫 번째가 여기에요.
감 좋은 사람이 첫 번째 주자가 낫겠죠?
저는 멋있게 저희 팀장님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쵸?
가시죠.
그래요.
팀장님이니까.
제가.
와, 진짜?
카페.
팀장님이 또.
누나, 제 추 지금 가운데 갔잖아.
한 번 더 대결하실래요?
뭐요?
저 갈게요. 두 번째 갈게요. 자, 두 번째 갈게요.
뭐야?
오.
아직 시작 안 했지만 지금.
나 알 수 있지?
잠깐만. 내가 이경 오빠가 드시는 거를 맞히는 거야.
내가 뭐 들었어 예측해서.
자, 지금 뒤에 보면 안 됩니다.
누구부터 할 거야?
전 먼저 하는 걸로.
오케이.
이경 씨 풍선을 꺼내주세요.
나는 알았어.
알았어요. 왜요? 어떻게 알아?
그냥 이 느낌이.
느낌이.
네.
감이 안 나봐요.
근데 저는 이 둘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왜냐면
이게 다 힌트가 될 수 있어요.
네, 느낌이 여기로 많이 오는데 근데 뭔가 이상하게 고르셨을 것 같아. 이상하게.
그런 거 생각.
대박. 진짜 대박이다, 그치? 알고 있지?
다 알고 있지?
너만 알고 있어, 다 알고 있지.
이거 다 버리고.
그리고 추야 이거야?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질문해도 되잖아.
진짜 이거야?
그거야.
맞는데?
뭘 어떻게 알아?
맞는데? 어? 맞는데?
그거 아니야.
왜냐면 눈동자가 완전 흔들림이 없었어.
흔들림이 없었어.
진심이었구나.
근데 만약에 이게 아니다 그러면은 나는 좀 지우 좀 믿기 힘들 것 같아.
이렇게까지 한다고? 그거 맞아요! 이렇게까지 한다고?
그거 맞아요.
이게 무슨 일이라? 조미연 씨 고르셨습니까? 고르시겠어요?
네. 지금 오렌지. 아!
자, 마지막으로 정말 확실하시죠? 기회 줘 바로, 기회 줘 바로. 아니, 기회 줘 바로. 아니, 기회 줘 바로.
아, 좋아요. 주지 마요.
지주아 진짜 한다?
주지 마.
마지막 선택.
아, 기회 줘 바로 빨리. 아, 빨리 빨리 기회 줘 바로.
진짜 아니야?
기회 줘 바로 빨리. 아, 빨리 빨리.
50원
나 말할래요.
조미연 씨 뭐라고요?
안 할래요, 이거.
왜요?
하나 딱 가시죠. 하나 딱 느낌 있는 거 가시죠.
아, 이 사람 뒤에 사람 말 듣지 마세요.
이거!
느낌 있는 거 가시죠.
우리 팀 색깔.
가보자. 가보자.
아, 오케이.
난 진짜 이거랑 헷갈려.
잘 생각하세요. 5, 4, 2, 1.
선택!
가보자. 가보자.
아!
뭐였어? 주황색이었어, 주황색.
그러니까요.
내 말 듣지? 나 이제 믿을
내 동생인가. 그래도 나는 너와의 우정을 안 잃었어.
아니, 그러니까. 현혹됐어요, 현혹됐어요, 현혹됐어요.
그러니까. 아, 이거 할 걸.
그다음에 이제 저쪽에.
다음.
예쁘긴 해.
그럼 이게 지나갈 때까지 하는 거예요?
네.
맞출 때까지.
아, 진짜요?
계속 맞는 거예요, 계속.
어머.
자, 송건희 씨.
여기에 지금 파란 색깔 있고 빨간 색깔 있고 내가 아는 색깔 얘기해 주는 거 보라 색깔. 근데 저는 오케이, 보라 색깔이다.
오케이.
너밖에 없다, 이 녀석아.
자, 네.
그럼 시원하게 그냥 이거 고르겠습니다.
아, 레드요. 편안하게 질문하셔도 되고요.
여기 여쭤보시죠.
동원아, 이거 아니지?
야, 뒤에서도 보여, 뒤에서도.
야, 진짜 거짓말 진짜 못한다.
그치? 진짜 거짓말을 못하는구나.
왜 이렇게 못해? 거짓말을?
동원아, 이거 맞아?
아, 당연하죠.
이거 아니다. 이거 아니다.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너무 아닌데?
야!
잠깐만. 왜 나를 못 믿어?
왕자님 왜 이렇게 거짓말을 못하세요?
아, 대박. 야, 건희 배우다.
뭐야?
야, 진짜 너 이렇게 진실된 사람이었니?
귀신이다.
그러면
편안하게 물어보세요, 건희 씨.
미연이가 아까 요게 진짜였으니까.
네.
대박.
요 색깔이야?
아니요. 어? 아닌데?
아, 언니 저 인상 썼지 지금. 언니 지금 인상 썼어요.
약간
약간
나 원래 인상 써.
좀- 지금 피곤해서 인상 쓰는 거예요.
아닌데.
눈 뜨기 힘들어서.
힘들어서.
한빈아 이거 이 색깔이야?
후회할 텐데.
저는 직감을 믿으세요. 형의 직감을 믿으세요.
진짜 어렵게 주네.
직감을 믿어?
네.
저 이걸로 가겠습니다.
송건희 씨.
네.
송건희 씨.
형. 형 예능 재밌게 하고 싶지 않아요? 형 예능 재밌게 하고 싶지 않아요?
야, 동원이가 건희한테 예능 재밌게 하고 싶지 않아요. 진짜. 야, 그 정답을 알려줘라, 야. 정답을 알려줘.
자, 송건희 씨 지금 많은 이야기들이 오고 갔어요.
네,
송건희 씨의 선택 5초의 시간 드리겠습니다. 5, 4, 3, 2, 1.
시원하게 맞겠습니다.
와.
직감을 따랐습니다. 지금 준비가 되셨을까요?
예, 준비가 됐습니다.
좋습니다. 하나, 둘, 셋. 좋습니다. 어떡해. 하나, 둘, 셋.
아우 시원하고 좋네요.
좋지, 샤워한 거 같죠?
더웠는데.
야, 잠깐, 나 타임. 얘들아, 표정 관리를 하나로 통일하 동원아 걸린다니까. 그냥 내로가 다. 이거요? 네. 이거요? 네. 이걸로 가. 자, 하나, 둘, 셋, 네. 어, 그렇지.
네로. 어떤 말이든.
자, 이경 씨 풍선 올려주세요.
짜자. 같은 색깔로 가자, 같은 색깔로.
올라왔고요. 자, 오케이, 오케이. 온다, 온다, 온다. 뭐가 온다, 온다.
약간 그 초록색, 노란색? 이런 빛깔이 나.
어.
빛깔이 나.
어?
빛깔이 나. 이 색깔 보면 뭐가 생각나? 하나, 둘, 셋.
집어, 딱 집어.
지우.
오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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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렌지.
오렌지.
건희야 이거 맞아?
나는 맞는 것 같아.
맞는 것 같아가 뭐야. 너가 보고 있잖아.
갑니다. 5, 4, 예! 이거요. 좋습니다. 하나, 둘, 셋.
어!
너야?
빨강이었습니다.
빨강이었습니다.
워터밤이에요.
아름답습니다. 아름다워요. 자,
그래, 파란색 네 녀석이다, 이 녀석아.
오케이. 자, 송건희 씨. 있는 풍선 어떤 느낌이야? 뭐 이런 것들. 딱 짚고.
동원아. 네. <clears throat> 이 색깔 맞아?
맞아요.
이 색깔 맞아?
송건희 씨.
아, 맞아요.
이 색깔 아니지?
맞아요. 맞아요.
오케이, 이거 맞구나.
알겠습니다. 송건희 씨 결과는?
성공! 야, 근데 동원아.
그거 왜 쓸데없는 말했지, 나.
아니, 맞다고 하더라고.
안 믿을 줄 알았는데.
건희 통과.
통과, 통과. 넘어가야 돼, 넘어가야 돼.
이리 한번 가봐야지.
나 무섭다 이거.
자, 좋습니다.
아, 무서워. 소리가 나요.
상대편 멤버에게 물 떨어졌대요.
물 떨어졌는데?
아니, 손목에서 흐르는 거예요.
이거다.
에?
맞죠? 레드네. 맞죠? 레드네. 맞죠? 레드네. 동원아, 이거야?
동원이 눈빛 너무 흔들리는데.
동원아, 너 이거지? 너 솔직히 말해봐. 눈 똑바로 봐봐봐. 이거네? 이거 하겠습니다. 이거네? 이거 하겠습니다.
결정하셨나요? 5, 4,
안 돼.
이거 할까요? 저 이거 할게요. 빨강색.
3, 2.
정답! 근데 잠깐만. 정답!
뭐야?
동원아, 너.
티 안 나요.
아니, 엄청나.
아무 말도 안 했어.
아니, 너 막 이상한 돈이 이렇게 돼.
아무 말도.
동원이가 거울인 것 같아요.
나랑 한번 바꾸자. 나랑 한번 바꾸자.
나 좀 이상해.
나랑
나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즐겨봐 이 채널.